안녕하세요. 레벨업 쇼핑입니다. 핸드폰에만 쌓여있는 사진들, 혹시 지금도 그냥 저장만 하고 계신가요? 이제는 사진을 보내는 시대입니다. 엄마 아빠 집 거실에 오늘 찍은 셀카를 바로 띄워보세요. 사진을 전송하는 순간 액자에 자동으로 표시됩니다. 오늘은 그런 혁신을 담은 디지털 액자 3종을 소개해드립니다. 고정 댓글에 각 제품 링크가 정리돼 있으니 끝까지 보시면 분명 마음에 드는 모델 하나쯤은 생길 겁니다. 첫 번째는 Frameo 스마트 와이파이 디지털 액자 10.1인치 모델입니다. 지금 약 52% 할인된 가격인 54,000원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1280x800 IPS HD 해상도를 갖추고 있어 어느 각도에서 봐도 사진이 선명하게 보입니다. 10.1인치의 적당한 크기로 책상, 침실, 현관 어디에 두어도 부담스럽지 않고요. 터치 스크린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서 노년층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Frameo 앱을 통해 스마트폰에서 바로 사진 전송이 가능하고 전송 즉시 액자에서 자동으로 재생됩니다. 내장된 32기가 저장 공간은 수천 장의 사진이나 짧은 영상들을 넉넉히 저장할 수 있죠. 벽걸이도 되고 자동 회전 기능도 탑재돼 있어 세로 사진, 가로 사진도 알아서 맞춰줍니다. 현재 23,000 이상 주문 시 3,000 할인 쿠폰도 적용되니 가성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. 두 번째는 Frameo 10.1인치 클라우드 스마트 디지털 액자입니다. 현재 14% 할인 중이며 56,428의 실구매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해상도는 동일하게 1280x800 IPS로 밝고 또렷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다른 점은 자동 전환 기능이 더 강력하다는 것인데요. 시간대별로 사진이 바뀌도록 설정할 수 있어 디지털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납니다. 동기화 방식은 역시 Frameo 앱 기반이고 사진은 물론 영상도 전송해서 재생 가능합니다. UI가 매우 간단하고 어르신도 금방 익힐 수 있으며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습니다. 32기가 저장 공간은 동일하며 고정형 벽걸이용으로도 설치가 쉬워 인테리어적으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. 88,000 이상 구매 시 12,000 할인도 받을 수 있으니 여러 대를 함께 구매할수록 이득입니다. 세 번째는 15.6인치 FHD 디지털 사진 프레임입니다. 지금 무려 57% 할인 중으로 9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1920만 1080의 FHD 화질을 제공하는 IPS 패널은 실제로 본 것처럼 생생한 색감을 표현합니다. 15.6인치의 넓은 화면은 가정뿐 아니라 매장, 전시장, 병원 등 다양한 장소에서 유용하게 쓰입니다. 터치 조작은 부드럽고 사진 넘김도 매우 빠릅니다. 앱으로 사진을 보내면 바로 반영되어 실시간 갤러리처럼 활용 가능합니다. 이 제품 역시 32기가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자동 회전, 벽걸이 설치, 동영상 재생 등 모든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깔끔한 테두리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주며 가정용 선물로도 인테리어 용품으로도 완성도가 높습니다. 88,000 이상 구매 시 12,000 할인도 적용되니 크고 선명한 액자를 찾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 될 겁니다. 요즘은 사진을 인화하는 시대가 아니라 바로 전송해서 감상하는 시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세 제품 모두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바로 공유하고 자동 재생까지 지원합니다. 부모님 생신 선물로, 집들이 선물로, 혹은 내 방의 감성 디스플레이로 추천드립니다. 제품별 할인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아마 장바구니가 가득 차 있을지도 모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사진을 보는 방식이 바뀌면 일상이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. 지금 고정 댓글에서 할인 링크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도 현명한 쇼핑의 길잡이, 레벨업 쇼핑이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